여러분 안녕하세요. 천하제일중국어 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에피소드 여우와 신포도 이야기 있죠? 想吃葡萄的狐狸 재밌게 잘 읽었는데요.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말 중에 好的开始是成功的一半 이라는 말이 있죠. 좋은 시작은 성공의 절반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좋은 기세를 몰아서 이 책 마지막까지 한번 재미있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金翅雀的寓言 이라고 하는데요. 金翅雀,金翅雀는 금, 찐, 치, 날개, 금 같은 날개, 금으로 만든 날개를 가진雀, 공작. 그래서 검은 방울새 또는 금시작이라고 합니다. 金翅雀的寓言,寓言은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소어寓言, 우원을 寓言이라고 하죠. 교훈적인 글. 자, 그러면 우리 본 내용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먼저 좋아요 하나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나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출첵. 金翅雀衔着一条小虫回到它的巢里，发现它的孩子全不见了。有人在它不在时将它们偷走了。金翅雀가 이제 자기 새끼들한테 먹이를 물어다 주잖아요. 衔着, 이 부리로 뭔가를 머금고 있다는 뜻이에요. 衔着一条小虫,小虫 작은 벌레를 물고 回到 돌아왔어요. 어디로 돌아왔어요? 它的巢里, 그의 巢라고 하는 게 둥지를 말합니다. 둥지. 그래서 空巢老人이라고 하면 독거노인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예전에 중국 베이징 올림픽 때 올림픽 메인 스타디움 주경기장을 鸟巢라고 해서 새 둥지라고도 불렀죠. 그 모습이 새 둥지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鸟巢. 아무튼 它的巢里 그의 둥지로 돌아왔어요. 돌아온 후에 发现 발견했습니다. 他的孩子 그의 아이들이 全 모두 다 不见了 안 보이는 거예요. 有人 어떤 사람이 있었죠. 어떤 사람이냐면 在他不在时, 他라는 것은 金翅雀 그렇죠. 그 금시작 검은 방울새를 말하고요. 그 새, 검은 방울새가 不在 없을 때 将他们 여기서 将은 바자 용법이에요. 무엇 무엇을 를, 을를 용법. 그래서 将他们 그러면 그의 새끼들을 掏 끄집어내서 淘宝 아시죠? 掏 꺼내다란 말이죠. 꺼내다. 掏走了 안에서 새끼들을 꺼내서 가져가 버린 거예요. 金翅雀开始到处去寻找孩子们，哭啼着，呼唤着，它的悲鸣响遍了整座森林，可是却没有一声回音。金翅雀금시작이 开始 뭐뭐하기 시작했어요. 到处 도처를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寻找 찾았죠. 寻找孩子们 자기의 새끼들을 찾았어요. 哭啼着 울고불고 呼唤着 소리를 질렀습니다. 他的悲鸣 그의 悲 그 슬픈 명 울음소리가 响 울려 퍼졌죠. 响遍了 동사의 뒤에 遍이라는 단어를 붙이면 그 동사의 동작을 전체에 걸쳐서 전반적으로 두루두루 다 했다는 뜻이 돼요. 响遍了整座森林 전체 숲을 속을 다 그 울음소리가 돌았습니다. 울려 퍼졌습니다. 이런 말이죠. 可是 그렇지만 却没有 하지만 없었어요. 一声回音 한마디에 돌아오는 소리. 一声 한마디에 回音 돌아오는 소리조차도 没有 없었습니다. 却는 역접을 나타내죠. 金翅雀日日夜夜不吃也不睡，到处寻找它的幼鸟，搜遍了每一棵树，找遍了每一个巢。金翅雀는 검은 방울새는 日日夜夜 낮 밤이니까 밤낮으로 不吃也不睡 먹지도 않고 잠을 자지도 않았어요. 到处 여기저기 도처를 寻找 찾아다니면서 它的幼鸟 그의 새끼 새를 그의 새끼를 搜遍了每一棵树搜라는 말은 수색하다란 말이죠. 그리고 遍이란 말은 앞에서도 말, 말씀드렸지만 그 동사의 동작을 해서 두루두루 전반적으로 골고루 다 하다. 그러니까 모든 곳을 다 수색했다라고 할 때 搜遍了每一棵树라고 하는 거고요. 每一棵树 모든 나무를 다 수색했고 找遍了 다 찾았어요. 每一个 모든 巢 둥지를 有一天，一只鸟对他说：我好像曾在某一庄稼人的家里看到过你的孩子呢。有一天 어느 날 一只鸟 새 한 마리가 对他说 그에게 말했죠. 对他说我好像 나는 마치 뭐뭐인 것 같아. 曾 일찍이 예전에 在某某一某一个 어떤 그 다음에 庄稼庄稼라고 하는 게 농부, 농작인, 뭐 경작인 이런 뜻이에요. 농사를 짓는 사람. 某一庄稼人的家里 어떤 농부의 집에서 본 것 같아. 누구를? 看到过你的孩子。看到过 보았다, 본 적이 있다. 보았다, 看到看到过 본 적 있다. 你的孩子 너의 아이를 본 것 같아 라고 말한 거죠. 金翅雀满怀希望飞去，很快就飞到了那位庄稼人的家。金翅雀는 검은 방울새는 满怀 가득, 满怀 품고, 满怀 무엇을 품었어요? 希望 희망을 가득 품고 满怀希望飞去 날아갔습니다. 很快就飞到了很快就 아주 빠르게 금세 飞到了 어디에 도착했어요? 那位庄稼人的家 그 농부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他歇在屋顶上，但没有人在那儿。他飞进天井去，也没有人。 그는 검은 방울새는 歇 이게 休息 쉬다란 말이죠. 休息歇 어디에서 쉬었어요? 歇在屋顶上屋顶 집의 꼭대기, 그러니까 지붕에서 잠시 쉬었고요. 但没有人在那儿 거기에는 没有人在那儿在那儿 그곳에 있는 人 사람이 没有 없었습니다. 그 이런 문장은 뒤에서부터 해석하시면 돼요. 在 있다, 那儿 그곳에, 在那儿 그곳에 있는 人 사람이 没有 없다. 他飞进天井去天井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집안의 뜰을 말합니다. 뜰, 안채, 뜰을 말해요. 뜰. 他飞进天井去 그 새는 飞进 날아 들어갔죠. 天井 뜰로 날아 들어갔는데 也没有人 사람이 없었어요. 于是他抬起头来，看见窗门外边挂着一个鸟笼，他的孩子都被关在笼子里。
于是 이런 접속사도 꼭 기억해 두세요. 于是는 그리하여, 그래서 이런 뜻인데 주로 쓰이는 것이 이런 에피소드, 동화, 우화 이런 어떤 스토리의 전개가 있는 데서 잘 쓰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론을 나타낼 때 이러이러했는데 그리하여 어떻게 되었다 이럴 때 잘 쓰는 표현입니다. 于是 그리하여 他抬起头来 고개를 들어서 抬起头来看见 보았어요. 窗门外边 창문 바깥쪽에 挂着 걸려 있었죠. 挂着挂着一个鸟笼 새, 이걸 뭐라 그러죠? 새 우리, 새 우리가 하나 걸려 있는 걸 봤어요. 他的孩子 그의 아이들은 都被关在笼子里 바로 그 케이지, 그 우리 안에 다 갇혀 있었던 거예요. 被关在 어디 어디 里라고 하면 어디 어디에 갇혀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笼子는 우리, 케이지 또는 뭐 새집 이렇게도 많이 표현했었죠. 当孩子们看见自己的母亲攀在鸟笼的栅栏上，幼鸟都啾啾乱叫，求母亲把它们救出来。当孩子们看见自己的母亲攀在鸟笼的栅栏上，幼鸟都啾啾乱叫，求母亲把它们救出来。当이라는 것은 뭐뭐 할 때 이런 말이죠. 뭐뭐 했을 때. 当孩子们 그 아이들이 看见自己的母亲 자기 어미 엄마가 自己的母亲 엄마가 攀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어떤 대가 있으면 이런 데 손을 이렇게 걸친다든지 뭐 암벽 등반 같은 것들이 잡잖아요. 그런 거라든지 새 같으면 이렇게 딱 걸치고 있는 이런 모습을 攀이라고 해요. 攀, 攀, 꼭 붙잡다 또는 뭐 기어오르다. 그러니까 아까 攀岩이라고 하면 암벽 등반 이게 잡고 오르는 걸 말하고요. 또는 이런 조류들 같은 경우 이렇게 잡고 있으면 攀在 어디 어디 그러면 어디 어디를 꽉 붙잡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攀在鸟笼的栅栏上鸟笼이라고 하는 것은 새, 새집이죠. 새집. 새집의 栅栏 울타리. 새집에 그 철로 되어 있는 이런 울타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나무든 철이든 그 만든 재질로 되어 있는 그 울타리를 위에서 잡고 이렇게 있는 거죠. 栅栏上.栅栏이라고 하는 게 울타리, 울장 뭐 이런 거예요. 幼鸟都啾啾乱叫. 새끼새들은 幼鸟 새끼새들은 또 啾啾乱叫 짹짹짹짹짹짹 거리면서 울다라는 뜻이에요. 짹짹짹짹 乱 마구 함부로 叫 소리를 냈다. 그러니까 啾啾乱叫라는 말은 짹짹거리면서 마구 울었다 이런 뜻이죠.
求母亲求 부탁하다, 母亲 엄마에게 把他们 자기들을 救出来 구해달라고 짹짹대면서 울었던 거죠. 金翅雀想用喙和爪子把囚笼的栅栏弄断，但鸟笼如此坚固，一点用也没有。金翅雀 검은 방울새는 금시작은 想用喙, 喙는 부리를 말해요. 부리, 喙와 이거 발, 爪子 발로, 발톱으로 把囚笼的囚笼이라고 하는 것은 무, 누군가를 가두어둔 감옥을 말합니다. 이렇게 수감해둔 감옥, 울타리 뭐 이런 걸 말하거든요. 囚笼的 그러니까 그 가둬놓은 우리의 栅栏 그 울타리를 弄断 어떻게든지 부러뜨리려고 노력했죠. 但鸟笼 그 새집, 새 울타리는 如此 이처럼 이와 같이 坚固 견고했습니다. 튼튼했습니다. 一点用 조금의 소용도 也没有 없었습니다. 一点用也没有 조금도 소용이 없었어요. 于是他惨叫一声飞走了。于是 그리하여 他惨叫惨 처참하고 비참하게 叫一声 한마디 비명을 지르며 飞走了 날아가 버렸습니다. 第二天，金翅雀又回到他孩子们被关着的鸟笼旁，心中怀着无限悲伤的凝视了他们很久，然后一只接着一只的喂饲他们。第二天 이튿날 다음날 金翅雀 금시작은 又回到他孩子们被关着的鸟笼旁。金翅雀는 금시작은 又 또 回到他孩子们 그의 아이들이 被关着的 갇혀있는 鸟笼旁 새 우리 옆으로 다시 又回到 돌아왔습니다. 心中 마음속에 怀着 품고 있었어요. 无限悲伤的 무한한 슬픔을 마음속에 품고 있으면서 凝视凝视 응시하다 가만히 바라보다 凝视了他们很久 그들을 아주 오랫동안 응시했습니다. 마음속에 끝없는 무한한 슬픔을 품고 그 새끼들을 오랫동안 응시했습니다. 然后然后通过栅栏 그런 다음에 通过栅栏 그 울타리를 통해서 一只接着一只 한 마리 또 한 마리씩 喂食它们 그 새끼들에게 먹이를 주었습니다. 他带给他们吃的是一种毒草。那些幼鸟全被毒死了。他说，死掉比失去自由更好一些。他어미새가带给他们吃的是带给他们吃 그들에게 그 새끼들에게 吃 먹으라고 带 가져다 준 것은 的是 것은 一种毒草 독초였습니다. 那些幼鸟 그 새끼 새들은 全 모두 다 被毒死了 모두 독살당했습니다. 他说 어미새가 말했습니다. 死掉 죽는 것이 比失去自由 자유를 잃는 것보다 更 더욱 好些 더욱 좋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阅读感言 독해 소감. 生命诚可贵，自由价更高。金翅雀对自由有着一种执着的追求。我们要爱护各种小动物，不能剥夺它们的自由。生命 생명은 诚 참으로 실로 진실로 可贵 소중한 것이다. 自由价 이제 중간에 그런데 이런 의미죠. 自由价 자유의 그런데 자유의 가치는 更高 그보다 더 높다. 즉 인간에게 있어서 동물에게 있어서 생명에게 있어서 자유라는 것은 생명보다도 더 가치가 높다. 이런 말이죠. 金翅雀 금시작 검은 방울새는 对自由 자유에 대하여 有着 갖고 있었죠. 一种执着的 굉장히 집착한, 집착하는, 고수하는 그런 追求 어떤 추구하는 바가 있었다. 我们要爱护 우리는 아끼고 사랑해야 된다. 我们要爱护各种小动物 각종 작은 동물들을 여러 가지 작은 동물들도 아끼고 사랑해야 합니다. 不能剥夺 빼앗아 가서는 안 돼요. 박탈해서는 안 됩니다. 不能剥夺他们的自由 그들의 자유를 빼앗아서는 안 됩니다. 라는 좋은 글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시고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金翅雀的寓言。金翅雀衔着一条小虫回到它的巢里，发现它的孩子全不见了。有人在它不在时将它们偷走了。金翅雀开始到处去寻找孩子们，哭啼着，呼唤着，它的悲鸣响遍了整座森林，可是却没有一声回音。金翅雀日日夜夜不吃也不睡，到处寻找它的幼鸟，搜遍了每一棵树，找遍了每一个巢。有一天，一只鸟对他说：“我好像曾在某一庄稼人的家里看到过你的孩子呢。”金翅雀满怀希望飞去，很快就飞到了那位庄稼人的家。它歇在屋顶上，但没有人在那儿。它飞进天井去，也没有人。于是它抬起头来，看见窗门外边挂着一个鸟笼，他的孩子都被关在笼子里。当孩子们看见自己的母亲攀在鸟笼的栅栏上，幼鸟都啾啾乱叫，求母亲把他们救出来。金翅雀想用喙和爪子把囚笼的栅栏弄断，但鸟笼如此坚固，一点用也没有。于是它惨叫一声飞走了。第二天，金翅雀又回到他孩子们被关着的鸟笼旁，心中怀着无限悲伤地凝视了他们很久，然后通过栅栏一只接着一只的喂食他们。他带给他们吃的是一种毒草，那些幼鸟被全毒死了。他说，死掉比失去自由更好些。
今天到这儿。
여러분, 이제 마스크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거 아시죠? 필요한 마스크는 우리 천하제일중국어 후원기업에서 구입해주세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썸데이 마스크 검색하고 배송 요청란에 천하제일중국어라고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좋은 마스크 쓰고 건강 잘 지킵시다. 튼튼해요.
谢谢您的观看，希望您喜欢我们的频道，请您点赞、订阅，并且打开旁边的小铃铛，这样您就能及时看到我们的更新了。谢谢您的支持，我们下期再见。